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엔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만든 고점 이후에 주가가 흘러내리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부분 속 시원하게 이야기해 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고요. 우선 현재 엔켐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종가 기준으로 25만원이 깨지지 않는다면 홀딩 가능하고요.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지만 만약에 종가 기준으로 25만원이 깨지게 된다면 우선은 손절 이후에 20만원 가격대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확인하고 다시 한번 저점에서 잡아가시는 게 안전하십니다. 무작정 홀딩에서 반등을 노리기보다는 의미 있는 저점을 깼을 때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지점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매수를 하시는 게 안전하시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 단순히 말로만 드리는 거 절대 아닙니다. 엔켐은 저희가 1월 23일에 이렇게 주가가 장대 음봉과 함께 대량 거래량을 동반하며 주가가 내렸지만 반등해주는 모습 확인하고 저희가 1월 23일에 매수를 해서 수익을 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홈페이지 내에 제가 문자를 언제 보내드렸는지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월 23일 8시 46분 장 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문자 주셨던 분들 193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엔켐에 대해서 매수가 11만 5천원 이하의 목표가와 손절가 왜 매수하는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이후에는 50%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이야기 드린다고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내용들을 토대로 저희가 실제로 매수가 가능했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아야겠죠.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23일 문자 드린 이후에 11,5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4일 동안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이렇게 매수가 진행된 이후에 손절가였던 10만원 이탈하지 않은 채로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목표가였던 22만원까지 매수가 가장 상단인 11만 5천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보시더라도 22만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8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릴 수 있었던 이유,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음봉에도 지지가 확인되고 아직까지 재료가 죽지 않았고 시장 분위기 자체가 리튬 종목과 2차전지 종목에 대한 상승을 계속해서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엔켐 자체도 충분히 아직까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살아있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수익을 내드릴 수 있었던 거고요. 제가 1차 목표가로 말씀드렸던 22만원 매도 이후에도 30만원까지 최종 목표가 끌고 가면서 수익을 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사실상 이 30만원 위에 머리 꼭대기에 팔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지만 이렇게 머리 꼭대기까지 노리고 가지고 가다 보면 오히려 매수가보다 밑으로 내려가거나 손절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물 부담이 있는 구간 전인 30만원대 제가 이렇게 윗꼬리 달고 내려온 시점에 이제 30만원 round figure 나오게 된다면 아무래도 가격적인 부담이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30만원에 모두 매도하고 나오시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겁니다. 그 이후에 지금 고점 이렇게 찍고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지금 주가가 빠지는 것 자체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5만원 가격대만 지켜준다면 충분히 아직까지 반등을 해줄 수 있을 만큼의 재료를 가지고 있고요. 만약에 종가 기준으로 25만원을 깨더라도 이 20만원대 가격에서 지지가 확인된다면 충분히 다시 한번 반등을 해줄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 단순히 차트만 보고 이야기 드리는 건 절대 아니고요. 엔켐에 대해서 1분기 예상 실적을 토대로 2분기 계약 일정들까지 모두 체크를 하고 있고요. 이 실적을 바탕으로, 실질적인 재료를 바탕으로 3월 달에 발표가 될 핵심 공시 내용들까지 연달아 터질 기사 재료들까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재료들을 토대로 제가 각 시나리오별로 여러분들이 손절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보실 수 있는지 미리 정리를 해두었기 때문에 제가 확신 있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거고요. 현재 엔켐 보유하고 계시지만 아직까지 대응이 잡혀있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지금부터는 혼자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5번과 함께 엔켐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이 자료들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방금 보여드렸던 엔켐처럼 스윙 종목들, 이 핵심 스윙 종목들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종목으로 보내드리는 이 핵심 종목에 대해서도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 100% 무료로 제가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재료가 있는 종목 안에서 접근을 해서 여러분들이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가는 경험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스윙 종목으로만 매매를 하시기에는 보유기간이 길어서 조금 따분해 하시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도 보내드렸는데 문자 주신 분들에게 253분 한 분도 빠짐없이 매일같이 보내드리는 시가 단타 종목들, 오늘도 금양과 우리 기술 투자에 대해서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장 전에 제가 보내드린 게 확인이 이렇게 되실 겁니다. 금양 차트를 확인해 보시더라도 오늘 시가 갭을 크게 띄우고 시작했지만 장중에 15% 넘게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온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우리 기술 투자를 보시게 되더라도 시가 갭 이후에 장중에 10% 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을 보여줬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수급 확인해서 제가 시장 분위기에 맞는 종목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엔켐 같은 경우에도 혹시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이라면 제가 보내드리는 이 핵심 스윙 종목들과 단타 종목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시장 분위기에 가장 맞는 확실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과 매일같이 수급 분석해서 수급이 확실히 들어온 종목으로 보내드리는 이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 안에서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는 종목들로 실제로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경험 이번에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최근에 엔켐을 제외하고도 스윙 종목들 중에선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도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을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12월 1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12월 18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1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1월 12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7,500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7,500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12월 1일 이후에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6,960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6,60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180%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100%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2월 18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14,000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15,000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15,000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가장 위에서 15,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100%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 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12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1월 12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6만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11만 5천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80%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100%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